오백육. 너희의 빛이 빛나게 하여라. 마리아사제운동 오세아니아 주사제들과의 다락방 모임 형태의 영성수련 피정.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내 운동에 동참하는 사제들아, 너희가 여기에 모여 함께 기도하며 형제애를 나누는 지속 다락방을 열고 있으니 내 마음이 참으로 기쁘구나. 너희는 서로에 대한 사랑 안에 성장하여라. 이 며칠 동안 함께 만나 서로 알고 사랑하고 도움으로써 대환난기의 험난한 길을 동행하는 형제적 기쁨으로 살아가거라. 인내와 신뢰를 가지고 기도하여라. 내가 몸소 너희의 기도와 일치한다. 너희 곁에 있으면서 너희의 기도에 힘을 불어넣어주는 것이다. 그러면 성령께서 이 다락방에 당신 선물들과 함께 내려오셔서 앞으로의 사명에 합당하게 너희를 준비시켜 주실 것이다. 깊은 암흑에 잠긴 이때 너희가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라. 또한 대환난기를 맞고 있는 전체 교회를 위해서도 너희가 격려와 위로의 샘이 되어라. 갈수록 너희의 빛이 빛나야 하리니 나와 너희의 원수인 악마가 유혹의 덫으로 차지한 이 거대한 오세아니아 대륙 전역에 그 빛이 퍼져나가게 하여라. 사제다운 신앙 증언으로 너희의 빛이 빛나게 하여라. 배교의 물결이 도처에 얼마나 널리 퍼지고 있는지 보아라. 얼마나 많은 오류가 가르쳐지고 선전되고 있는지, 무규율과 혼란이 얼마나 늘어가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목자들이 자신들에게 맡겨진 양떼를 더 이상 돌보고 있지 않은지, 그래서 양의 탈을 쓴 사나운 이리들 마태 칠십오 이 약탈하기 위하여 얼마나 많이 내 성자 예수님의 양우리에 들어오고 있는지를. 너희는 등경 위에 놓인 등불 마태 오십오 이 되어 오류와 참 신앙 상실의 암흑 속을 걷고 있는 수많은 내 가련한 자녀들을 진리의 길로 이끌어오너라. 그러면 너희가 복음에 충실한 사제가 될 것이고 현재 겪고 있는 괴로운 시련을 치른 교회도 너희를 통해 온통 찬란한 광채에 휩싸여 다시금 그리스도의 빛과 그분 진리의 빛을 펴게 될 것이다. 사제다운 성덕의 증거를 통하여 너희의 빛이 빛나게 하여라. 물질주의와 쾌락주의가 이 큰 나라를 얼마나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지 보아라. 쾌락, 돈, 안락, 오락, 음행에 대한 추구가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삶의 유일한 이상이 되었다. 그래서 어린이들은 악한 길로 잘못 인도되고 젊은이들은 악습과 마약에 빠져들고 가정들은 이혼으로 또 생명의 선물에 대한 이기적 차단으로 말미암아 파괴된다. 나의 이 길 잃은 불쌍한 자녀들을 아버지의 집으로 데려오너라. 그러려면 너희는 예수께서 너희에게 맡기신 성사들, 특히 화해의 성사를 통해 은총과 성성에 충실한 봉사자가 되어야 한다. 신자들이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게 너희 자신을 열어둠으로써 그들을 선과 사랑, 순결과 은총, 평화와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라. 사제다운 사랑의 증거를 통하여 너희의 빛이 빛나게 하여라. 예수님의 성심으로 또 엄마인 나의 자상한 애정으로 너희는 만민을 사랑하여라.
오늘날의 세계가 얼마나 사랑 부재의 사막이 되었는지 보아라. 무절제한 이기심이 판을 치고 폭력과 증오가 확산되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무관심이 지배적이어서 더없이 곤궁한 이들에 대해서도 아무 연민을 못 느낄 정도로 냉혹해진 것이다. 티 없는 내 성심에 봉헌한 사제들아, 너희는 찢어져 피 흘리는 모든 상처들을 부드럽게 달래주는 향유가 되어야 한다. 작은 이들은 손을 잡아주고 약한 이들은 부축해주고 확신이 없는 이들은 참 신앙으로 인도하고 병자들에게는 기운을 북돋아주고 길 잃은 이들은 구출하고 죄인들은 회개로 이끌고 절망한 이들에게는 신뢰를 주고 멀리 떨어져 있는 이들에 대해서는 너희가 만나러 나가 사제다운 팔로 그들을 안고 내 티 없는 성심의 안전한 피난처로 데려오너라. 그렇게 하면 너희가 티 없는 내 성심이 세상에 개선하도록 하는 도구가 되는 것이다. 이 다락방에서 나가서 너희의 신앙과 성덕과 사랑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기 위해 이 매우 거대한 대륙 곳곳으로 가거라. 나는 엄마로서 너희 여정을 따라다니며 도움과 격려를 주려고 너희 곁에 있다. 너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너희에게 맡겨진 사람들과 더불어 너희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한다. 오백칠. 내 승리의 시기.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원죄 없으신 잉태 대축일. 내가 아시아와 오세아니아 대륙의 여러 나라를 돌아다닌 두 달 동안의 긴 여행이 오늘로 끝나는구나. 너는 그동안 내 운동의 주교와 사제들, 신자들이 참여한 일흔세 개의 다락방 모임을 개최할 수 있었다. 그리고 내가 끔찍이 사랑하며 보호하는 조그만 아들인 너는 이 거대한 대륙들에서 내 티 없는 성심이 행한 크고도 놀라운 일들을 보아왔다. 근래의 여러 해는 티 없는 내 성심의 천상 정원에서 내가 몸소 새 교회와 새 인류를 기르고 있는 해들이다. 이 시기가 다름 아닌 내 승리의 시기이다. 사탄은 이 가엾은 인류 전체를 속여왔다. 하느님을 아주 멀리하게 하면서 또한 쾌락, 돈, 자만심, 이기심, 오락, 음행 따위 사탄 자신의 타락의 우상들을 인류에게 세워준 것이다. 그래서 인류는 이제 폭력과 증오, 반역과 전쟁의 엄청난 위협에 직면해 있다. 다가올 몇 해 동안 너희는 대징벌을 보게 되리라. 하느님의 정의가 이 징벌로 세상을 정화하리니 세상이 노아 시대의 대홍수 때보다 훨씬 더 악해졌고 온통 악령들의 차지가 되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세상 도처에서 내 작은 아들들을 모아 안전한 피난처인 티 없는 내 성심에 감싸 안고 있다. 이미 누구에게나 들이닥친 대환난기에 그들이 나의 보호와 구원을 얻도록 하려는 것이다.
따라서 인류로 하여금 자멸의 길로 가게 함으로써 사탄이 승리하고 있는 이 시기가 바로 이 엄마의 성심이 승리를 거두고 있는 시기이기도 하다. 내 작은 아들들을 구원과 평화의 길로 데려오고 있기 때문이다. 사탄은 또한 교회 내부에도 들어와서 성공적으로 교회의 광채를 어둡게 해왔다. 죄의 암흑으로 교회의 거룩함이라는 광채를 흐리게 했고, 분열의 상처로 교회 일치의 힘에 타격을 가했고, 오류의 확산으로 교회가 진리를 선포하지 못하도록 공격해온 것이다. 교회 중병을 앓고 있는 이 가엾은 내 딸을 내가 작은 아들들을 사방에서 불러 티없는 내 성심에 봉헌하라고 하는 이유는 이들이 자신들을 아기로서 내게 맡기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나는 매일 티없는 내 성심의 정원에서 새 교회를 기르고 있다. 거룩하고 하나인 교회, 예수님을 완전히 증언하는 복음에 충실한 전파자인 새 교회를. 이 시기는 사탄이 승리를 확신하며 지배하는 때이다. 그러므로 내 승리의 시기이기도 한 것이다. 너희가 전투의 결정적 시기로 접어들면 들수록 나의 빛은 그만큼 더 강렬해질 것이고 마침내 너희의 원죄 없는 엄마가 승리를 거둘 터이니 내 동정의 순결한 발로 뱀의 머리를 짓밟고 창세 삼십오. 이 손으로 그 커다란 용 묵시 십이 구을 묶을 것이다. 그러면 그는 무력해져서 다시는 세상에 해를 끼칠 수 없어지리라. 인류도 교회도 모두 그 새 시대를 체험하리라. 너희가 지금 신뢰와 기도, 고통과 희망 속에서 기다리고 있는 새 시대 말이다. 그런즉 너희는 동토오는 새벽빛처럼 나의 빛이 점점 더 강해지는 것을 이제부터 보게 되리라. 이 빛은 새날을 향해 이미 열릴 준비가 되어 있는 지상을 온통 휩쌀 것이니 내 티 없는 성심이 세상의 개선함과 더불어 새날이 시작될 것이기 때문이다. 오백팔. 이 거룩한 밤. 예수 성탄 대축일 성야. 나와 함께 침묵하고 기다리면서 마음을 모아 묵상하여라. 다른 모든 일은 잊어버리고 고요의 기도에 잠겨라. 내 아기 하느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이 소중한 시간을 나와 함께 지내어라. 사랑과 빛이 쏟아지는 밤이다. 화해와 평화의 밤이다. 거룩한 밤이다. 이제 동정의 엄마가 될 순간이 왔음을 감지하는 너희 천상 엄마의 기쁨을 너희도 함께 나누어 가져라. 나를 둘러싼 일체 사물이 내게는 아득히 떨어져 있는 것 같다. 베들레헴으로 가는 여행 중에 피로라든가 운집하여 몰려가는 나그네들의 왁자지껄한 대열, 밤을 지낼 곳을 구해보려는 불안한 살핌, 번번이 닫히는 문들 앞에서의 씁쓸한 경악 같은 것이 말이다. 마침내 우리를 맞아들이려고 열려있는 초라한 동굴 앞에 서자 확신에 찬 신뢰가 솟는다. 나의 지극히 정결한 배필 요셉의 온화하고 애정 깊은 협조가 마치 어루만지듯 나를 감싸준다.
그는 이 동굴을 보다 기분 좋은 곳으로 만들려 애쓰고 구유의 짚을 불에 쬐어 보다 따뜻한 아기 침대가 되게 준비하고 싸늘한 냉기를 막을 거리를 찾느라고 주위를 두리번거린다. 내 곁에서 나의 장엄한 기도와 마음을 합하고 이윽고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본다. 이 기적을 놀라워하며 바라보고 천사들의 노래를 들으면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평화를 느낀다. 그는 또한 가난하고 작은 이들인 목자들에게 문을 열어주고 그들의 소박한 선물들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로 말하면 심오한 황홀경에 몰입해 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내게 당신 모습을 나타내어 주시니 나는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사랑의 거룩한 신비를 관상한다. 이제 내 동정 모태에서 인성을 취하신 말씀께서 갓난 아기로 엄마의 팔에 안겨 계시고 엄마의 입맞춤과 눈물에 온통 휩싸이신다. 성령께서는 지극히 높으신 당신 힘으로 나를 감싸주셨음에 열매인 아기를 흐뭇이 바라보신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나와 함께 이 거룩한 밤을 지새며 이렇듯 깊디 깊은 황홀에 잠겨 지내어라. 이는 증오로 소진되고 있는 세상에 태어난 사랑이요, 오랜 세월의 깊은 암흑 끝에 동터온 빛이요, 길 잃은 인류와 이들을 사랑하시어 구원하시는 주님과의 대망의 화해요, 모든 선의의 사람들에게 내려오는 하늘의 평화이다. 나와 함께 이 거룩한 밤의 신비 안으로 들어가자. 이제 모든 사람에게 대환난이 왔기 때문이다. 폭력과 증오의 불길이 세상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다. 짙은 암흑에 휘말려 있어서 인류는 더 이상 빛을 보지 못한다. 드러나게 하느님께 반역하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또다시 하느님과의 계약이 깨어지고 말았다. 그리하여 전쟁과 반역과 파괴로 인해 너희의 여정이 온통 눈물과 피투성이가 되었다. 너희에게 대환난이 몰아닥친 것이다. 따라서 나는 한 번 더 너희에게 권고한다. 이 거룩한 밤의 신비 안으로 데려갈 수 있도록 너희 자신을 내게 맡겨다오. 그리고 요셉처럼 열성적으로 노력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마음과 영혼을 열고 재림하실 예수님을 맞아들일 수 있게 하여라. 또한 헛되고 무익한 일에 사로잡히지 말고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하며 기다려라. 영광에 쌓여 곧 다시 오실 그분을. 오백구. 나는 몹시 근심하고 있다. 이 해 마지막 밤. 사랑하는 자녀들아, 나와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저물어가는 한 해의 이 마지막 시간들을 보내려무나. 너희는 대다수의 내 가련한 자녀들처럼 왁자지껄 떠들어댄다든가 유흥에 빠져 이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하여라. 그러기보다는 침묵 속에서 너희 시대 표징들의 의미를 판독하며 너희를 기다리고 있는 일 때문에 애태우는 나의 큰 근심에 너희 마음도 합해다오. 나는 몹시 근심하고 있다. 너무도 깊이 병든 이 인류가 계속 고집스럽게 하느님과 하느님의 사랑의 법을 배척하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이들이 회개하여 주님께 돌아오도록 촉구하려고 이 한 해 동안 여러 모양으로 혹은 어떤 표를 주거나 혹은 특별히 개입하면서 많은 중개활동을 펴왔다. 그러나 사람들은 대부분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그러니 주님의 이름이 조롱을 받고 갈수록 그분의 날이 모독된다. 이기심으로 말미암아 질식된 마음들이 극도의 사랑불능 상태가 되어 냉혹하게 닫혀있고 생명의 가치가 경시되고 있어서 폭력과 살인죄가 증가하고 아기의 출산을 막기 위한 온갖 수단이 동원되는가 하면 어디서나 낙태가 증가하여 이 끔찍한 죄가 하느님께 밤낮으로 복수를 외치고 있다. 불순결의 물결은 마치 거센 진흙탕처럼 널리 퍼져나가면서 일체를 휩쓸어가고 있다. 하느님의 정의의 잔이 넘쳐 흐를 정도로 가득 차 있다. 내 눈에 징벌이 보인다. 이 불쌍하고 죄 많은 인류를 정화하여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느님의 자비가 내리실 징벌이다. 내 가엾은 자녀들인 너희가 이토록 사탄의 꾀에 넘어가 버렸으니 앞으로 얼마나 크고 많은 고통을 치르게 되겠느냐. 사탄은 거짓말쟁이 일요하니 이십이인 악령이어서 너희를 유혹하여 죽음으로 데려갈 뿐이건만은 나는 몹시 근심하고 있다. 교회를 위협하여 내부로부터 무너지게 하려는 악한 세력이 교회를 좌지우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프리메이슨은 그 자체의 악마적 세력으로 본거지를 바로 교회의 심장부, 곧 내 성자 예수님의 대리자가 살고 있는 곳에 세우고 여기에서 세계 도처로 그 악한 영향을 퍼뜨리고 있다. 그래서 교회는 또다시 자신에게 속한 사람들에게서 배반당하고 잔혹한 박해를 받으며 처형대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나는 이 유혈박해의 때가 이미 다가왔음을 알고 있다. 이 무시무시하고 드센 폭풍으로 말미암아 너희 중에 많은 이들이 흩어지게 되리라. 이 시간에 너희는 나의 큰 근심을 나누어 가지며 나의 전구와 보속에 모두 마음을 합해다오. 그리고 너희를 기다리는 엄청난 폭풍으로부터 몸을 피할 수 있는 안전한 피난처로서 내가 당부한 기도의 다락방이 어디에나 많아지게 하여라. 다락방에서 너희는 내 특별한 현존을 느끼게 되리라. 다락방에서 너희는 이 천상 엄마가 주는 안정과 평화를 맛보게 되리라. 다락방에서 너희는 악에서 보호받고 달려드는 큰 위험에서 지켜지리라. 다락방에서 내가 너희를 양육하여 신뢰와 큰 희망을 지니게 하리라. 다락방이야말로 너희 구원의 장소. 대환난이 만민에게 몰아닥친 이 마지막 시대에 너희를 위해 너희 천상 엄마가 마련해 온 장소이기 때문이다.